네, 지금은 1월 14일 네, 6시 4분이 됐네요. 아, 여러분, 네, 저 또 지금 리프트 팩을 하고 준비가 됐습니다. 오늘은 제가 소감 발표하는 날이라서 네, 오늘 독서 모임 소리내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안하고 오겠습니다. 네, 세안하고 왔습니다. 네, 미스트 뿌렸고 지금 6시 40분이 됐네요. 저는 네, 유산균을 하나 먹고 네, 유산균은 아침에 공복으로 먹는 게 좋다고 합니다. 네, 나머지 부분을 읽고 6시 55분 시간 맞춰서 독서 모임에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55분이라서 저는 독서 미팅에 들어갔습니다. 네, 보이시나요?
안녕하세요.
네, 아침부터 여기는 엄청 활기찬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침부터 웃을 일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저는 독서 모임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2분 남았으니까 네.
내일 카톡으로 제가 투표 하나 올릴게요. 투표하시면 됩니다. 자, 최고의 나를 위하여!
좋은 하루 되세요.
화이팅!
조심하세요.
네.
네, 즐거운 독서 모임이 끝났습니다. 네, 오늘은 여느 때보다 웃음이 많았던 독서 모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덕분에 저도 한참 웃었네요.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오늘은 2분 일찍 끝났네요. 지금 7시 18분이 됐습니다. 7시 30분에 모닝스쿨 시스템이 있어서 저는 운동 준비를 하고, 네, 모닝스쿨 들으면서 계단을 탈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제 준비하고 나가보겠습니다. 아, 깜빡했네요. 제가 이거를, 예, 피컨트롤, 네, 저희 빼독 제품을 먹고 나가겠습니다. 네, 보이시나요? 그리고 해독이 제일 중요한 점프 스타트. 이거는 맛은 없어요. 조금 쓴맛도 있고 풋사과라서, 근데 체지방 감소에는 제일 많은 도움을 주니까, 네, 또 쓴 것이 몸에 좋다고 하니까, 네, 그 정도 쓴맛은 감수할 수 있습니다. 나의 건강을 위해서. 네, 그러면 저는 쉐이크 먹고 계단 타러 가겠습니다. 네, 이따가 봐요.